下雨天。
출출함이 밀려올 무렵 마침 깔끔하게 단장한 국수 가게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马兔 子要谢谢为我的狗叫米 K，哥哥说你猜猜今天为什 么下雨？
국수 종류도 가지가지고 특이한 메뉴도 눈에 띄는데요.
原来米 K 把晴天娃娃吃了。
우선 깔끔하고 양도 두둑한 데다 먹음직스럽게 나오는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我讨厌下雨 天，亲爱的你快出现，不然我就。
저희 가게는 불고기 갈비하고 국수를 싸먹는 그런 가게입니다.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고기도 먹고 국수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가게고요. 특히 저희 집 비빔국수는 동치미 국물로 만드는 아주 매콤하고 맛있는 국수입니다. 잔치국수도 멸치 국물을 내서 여러 가지 국물 맛을 내서 하는 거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잘 알게 됩니다. 제가 파주에서 한 5년 동안 국수집을 하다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저희 막내 아들이 가톨릭대학교 입학을 하게 되고, 또 인천으로 가면은 장사도 잘 되고 정통시장에 가면 좋다. 그래서 인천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저씨가 얘기한 막내 아들인가 본데요. 특별히 시키지 않아도 척척 알아서 일하는 모습이 한두 번 해본 일 같지 않습니다.
아, 여기 아드님이신가 봐요?
네,
<laughs> 아니, 보니까 아버지 일 도와주러 나오신 것 같아요.
네, 네.
뭐 이렇게 일 요새 좀 많이 도와주고 하세요?
네, 왜냐하면 제가 막내거든요. 근데 어머니, 아버지 둘 다 나이 연세도 있으시고 한데 알바 쓰기에는 이제 시간이 12시부터 2시 정도까지 점심시간에만 바쁘니까 이때 알바 구하기도 힘들고 해갖고 그냥 방학 때는 가게 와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음,
누구보다 기특하게 생각하는 막내 아들. 그런 아들을 위해서라도 아저씨는 부지런해지려고 노력한다는데요. 손님께 음식을 낼 때는 바로 그 아들에게 먹인다는 생각으로 정성을 다합니다.
여기 와서 또 열심히 하고, 제가 2달 반 동안 장사를 했는데 또 찾아오는 손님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머니 역시 주문받은 음식에 있어서는 가족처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진짜 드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진짜 우리 식구들이 먹는 음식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좀 이제 웰빙 음식이라 생각하시고 많이 좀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갈쌈국수하고 잔치국수, 비빔국수, 그리고 콩국수가 있습니다.
음. 어. 아, 아버님, 근데 다른 국수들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들어본 건데, 갈쌈국수 같은 게 뭐예요?
흔히들 뭐 갈쌈, 냉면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음.
저희는 갈쌈국수는 갈비에다가 숯불고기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는 국수입니다.
다양하고 맛깔스러운 국수 메뉴를 개발하기 위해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다는데요. 이제는 자신있게 내놓을 수 있는 이 가게만의 특별 메뉴라고 합니다. 특별한 갈쌈국수를 제게도 한 그릇 내주셨는데요. 칼칼하고 담백한 맛이 은근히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창대시장의 매력 역시 한 번 가면 다시 찾고 싶어지는 중독성이 강했습니다.
예, 앞으로 오시면은 더더욱 열심히 만나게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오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맛으로 승부를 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맛있게 많이 노력할 테니까 더 많이 오셔서 맛있게 잡섰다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고맙지요. <laughs>
아, 우리 집에 오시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저기 멀리 장수동에서도 오시고 서창동에서도 오시고 제가 논현동에서도 오시고 하여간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laughs>